6모, 우리 24년도 고2 6모 29번 어법 문제인데 어법은 혹시 어려웠어? 괜찮았어, 어법은? 어법은 잘 푸셨으면 너무 잘했고. 자, 첫 문장부터 내용 살펴볼게요. 어법은 문법이 중요한 문장이기 때문에 딱 깔끔하거든. 그래서 시험 문제는 되게 잘 나오잖아. 가볼게. 빌트인은 이미 갖춰진 거. 능력이 있어. 우리가 이미 타고난 능력이 있는데 for smiling. 그치? 웃는 거. 엄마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이미 처음부터 안단 말, 뭐, 이 타고났단 말이야. 이러한 것은 입증되어지기를 뭐에 의해서? 아주 놀라운 observation. observe 뜻이 뭐였노 또? 관찰하다인데 observance 하는 단어 있었지. observance. 얘는 뭐였어? 그렇지. 왜냐면 observe가 준수하다, 지키다는 뜻이 있으니까. 단어를 잘 해놔야 된대. 그래서 모의고사 점수가 덜 나왔어. 빨리 해. 열심히 해. 놀라운 어떤 관찰에 의해서 입증되었는데, 그럼 얘들아, 이 말 맞다 틀렸다? 이 말 맞다 틀렸다?
맞다.
맞다. 관찰을 해봤더니 맞더라라고 입증이 되고 증명이 되더란 말이야. 자, 뭐라고 관찰, 어떤 걸 관찰해봤냐면 아이들이 있는데 어떤 아이들이야? 단어 외워. 어떤 아이들이라고? 선천적으로 congenitally, congenitally 선천적으로 뭐 둘 다? 어떠니? 귀가 멀었고 어떠니? 눈이 멀었어. 그러니까 눈 귀가 안 들리고 안 보여. 선천적으로 이런 애들이 뭐 한다고? 웃더라니까. 엄마한테서 한 번도 못 봤단 말이야. 또는 들은 적도 없단 말이야. 근데도 얘네들이 웃더라니까. Who. 자, 그 아이를 데리고 오면 된다. 그 아이들은 요렇게. Who가 두 개 들었는데 다르지? 야는 어떤 거? 한정적 용법. 밑에 건 어떤 거? 계속적 용법. 콤마 있잖아. 의미가 다르다. 눈이 안 보이고 귀가 들리지 않는 태어날 때부터 그러한 아이들은 하고 나서 여기는 동사 2처럼 해석해야 돼. 또 뭐 한다? 한 번도 본 적이 없겠지, 당연히. 누구를? 인간의 얼굴을 본 적이 없어. 근데 그 아이들이 진짜 주어, 진짜 동사. 아이들이 뭐 하기 시작하더라? 웃기 시작하더라. 약 언제쯤? 2개월이 되니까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지 않는 이상 못 보고 못 듣는 애들이 어떻게 웃겠어. 신기하지? 그 다음 문장. 그러나 이렇게 입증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야. 그 눈이 보이지 않는 아기들이 많은 거 미소를 짓는다는 것은 결국 어떻더라? 어머야? 이 내용 이거 우리 이해하는 게 아니라 얘들아, 지금 하는 질문들은 다 뭐야? 팩트로 받아들여야 돼. 어머야, 2개월 재가지고 웃더니 결국에는 그 웃음이 뭐하더라? 사라지던데. 타고났던 게 if 조건이 있구나. 어떤 조건이 붙으면 그 미소가 사라졌느냐? Nothing. 아무것도 행해지지 않으면. 그럼 뭐란 소리고? 뭔가를 해라 이 말이야. 무언가를 해야 뭐한다? 미소가 유지되고 뭔가를 하지 않으면 미소가 사라진다고.
맞지? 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미소 짓는 것을 강화시키기, 그렇지, 위해서 뭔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됐니? Without 뭐가 없이 딱 맞는 뭐 식인지 행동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가 올바른 딱 맞는 뭐가 있어야 되나 봐. 딱 맞는 뭐가 필요하지? 별표 별표. 빈칸 문제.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피드백이 있었어야 되는 거야. Smiling dies out. 적절한 이런 피드백이 없으면 smiling이 사라지니까. 얘들아, 이거 똑같은 말 아이가? 뭐가 없으면 미소가 사라진다? 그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미소가 결국에는 사라진다. 앞 문장, 지금 뒤에 문장 똑같은 거다. 야도 문장 개수로 나눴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잘못 넣었네. 맞지? 아, 좀 일찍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러나 갑자기 또 그러나. 그러나 벌써 몇 번째고? 두 번째다. 한번 정리하고 가자. 자, 그러나 there is 뭐가 있니? 여기에 있다. 뭐가? 어떤 사실? 해놔라 해놔라. 또는 inviting이겠지. 해줘 선생님이 inviting. 초대하는 아니라니까. 뭐라고? 흥미로운, 매력적인, 맞지, 그죠? 흥미롭고 매력적인 사실. 사실을 꾸며주니까 사실은 흥미로워지는 게 아니고 사람들을 흥미롭게 만드는, 맞지, 그죠? 그러한 사실. 어떤 사실인가 한번 볼까? 요건 equal 했대. 그럼 흥미로운 사실이 뭔데? 하고 보여줄 거란 말이야. 눈이 안 보이는 아기가 계속해서 뭐 할 것이다? 미소 지을 거라네. 만약에 뭐 하면, 어머야, 특가 세일 필요 없다. 뭐 샀고? 오, 두 번째 거. 내 옛날에 나 CS 이런 옷밖에 안 입었는데. 아, 그래. 뭐, 안 보이잖아, 그장? 잠깐 한번 추억을 한번 되살려봤다. 딱 보이, 어, 내가 갖고 있었던 옷이야. 자, 어쨌거나 그 눈이 보이지 않는 아이가 뭐하기, 뭐를 계속 하더라? 웃는 걸 계속 하네. 그럼 얘들아, 얘들아, 웃는 걸 계속 한다 했다. 그럼 안 봐도 뒤에 뭐 했겠노? 첫 번째 적절한 피드백 또는 뭔가를 했겠지. 그지? 만약에 그들이 아, 이게 적절한 피드백이구나. 그러면 우리 요거 되어지고 요거 되어지고 한 개 더 있네. and 또 뒤에 뭐 있을 거야? 이거 되어지는 게 뭐다? 무언가가 행해지는 것이면서 또 뭐였니? 적절한 피드백 요런 거 전부 다잖아. 알겠나? Cuddle 하면은 끈안아 주는 거거든. Bounce는 뭐지? 요래 통통 이렇게 튕가주는 거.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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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알지? 그리고 또 많은 거고 콕콕 찌르기, 뭐 그 세게 찌르는 게 아니야. 그리고 tricked, 아 tickled 뭐 되어지는 거? 간지럽혀지는 거. 됐나? 어른에 의해서. 즉 뭐야 이거? 스킨십이네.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이걸 뭐 전부 다 뭐 찌르고 뭐 하고 뭐 하고 할래? 느껴라. 쌤이 and는 뭐라더노? 지역이 방금도 내랑 했다. and가 나오면 다 같은 거라니까. 혹시나 or이 나오면 쌤 뭐라 하더노? 약간 다를 수도 있고 똑같을 수도 있지만 혹시나 다르다면 이 합쳐서 전부 다라 했잖아. 전부 다. 전부 다야, 전부 다. 어쨌거나 자, 스킨십이 있으면 anything to let 그들이 뭐 하게끔? 알게끔 해주는 어떤 것이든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이때 그들이 누구겠어, 그러면? 애기들이겠지. 애기들이 알게끔 해주는 거야. 뭘 알게끔? 자기가 보살핌 받고 있다. 스킨십이 좀 그런가 얘가? 그들 뭐 바라봤잖아. 그들이 뭐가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라는 피드백. 그들이 혼자가 아니야라는 그런 어떤 피드백. 이것도 같은 거야. 그지? 끊어놔주면 내가 누가 있다. 눈이 보이지 않고 귀가 들리지 않지만 나를 흔들어주는 누군가가 있네. 어? 나를 안아주는 스킨십 해주는 누군가가 있네. And 한 개 더. 또 뭐다? 누군가가 그들에게 봐. 그 누군가 그들에게 뭐 한다고? 관심을 가지고 있네. 다 아기들이 돼. 그다음 이러한 사회적 뭐는 이제 쉬워졌지? 피드백은 뭐 한다? encourage 한다. 아기들이 뭐 하게끔? 계속해서 쪼개게끔. In this way. 이러한 방식 하지 말고 갈까?
스킨십.
피드백을 주는 거. 그렇지. 스킨십을 해주는 거. 이러한 피드백을 자꾸 주는 것이 주면서 어린 시절의 그 경험이 operate 만들어주더라. 형성되더라. 뭐와? 뭐와? 생물과 생물학적인 어떤 부분들과 뭐 그래서 뭐뭐 하게 되더라. 동사 2처럼. 똑같이 부사적 용법인데 동사 2처럼 되는 거야. 다시 갈게. 초기의 어린 시절의 그런 경험이 모든 어떤 생물학적 부분과 함께 작동을 해서 약간 work 느낌, works로 가면 되겠다. 어? 어린 시절의 그런 경험이 영향을 끼쳐서 형성하더라. 야가 동사 1이고 야가 동사 2인 것처럼 하면 되잖아. 됐니? 뭘 형성하더라? 사회적 행동들을. 다른 말 바꿀까?
오케이.
미소를 보여주게끔 한단 말이야. 왜냐면 사회 행동은 미소가 맞아, 얘들아. 근데 행동은 미소잖아. 근데 사회적 미소라 했으니까 누군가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야. 눈이 안 보이고 귀가 들리지 않는 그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겠지만 부모에게는 웃어줄 때마다 엄마가 사랑사랑 안 웃겠어? 그지? 그 다음에 in fact 사실상 당신은 뭐 할 필요가 없다? 나 뭘 필요로 하지 않는다? 눈이 먼 아기의 그런 사례를 들 필요도 없다. 그거 안 봐도 되는 거야. To make the point. Make the point 단어 외워놓으시고요. 요점을 찝어주다 라는 뜻이거든. 설명을 해주다. 요점을 찝어주다라는 뜻이라서 요점을 제대로 찝기 위해서 굳이 내가 눈먼 애, 귀먼 애 그런 애를 잡을 필요도 없어. 해볼까 한번. 어떤 아기들? 시력이 있는 아이들조차도 쪼개거든. 더 많이 웃거든. 이거지 이거지. 더 많이 웃거든.
더 많이 너한테 웃어주고, 내 말 아까 했잖아. 미소가 아니라 미소를 많은 거 보여주는 행위가 뭐다? 사회적 행동이 되는 거야. 이거잖아. 얘들아. 너에게 더 많이 웃어주는 게 뭐야? 사회적 행동이라니까. 어? 사회적 행동이니까 내 혼자 집에 있으면서 웃긴 거 보면서 무한도전 보면서 이렇게 씩씩 쪼개는 게 아니고, 내 혼자 어떤 만화를 보면서 씩씩 쪼개는 게 아니라 사회적 행동이니까 누구한테 보여줘야 돼. 사회는. 맞지? 그러니까 너에게 미소를 더 많이 보여줄 거다. 누가 말이야? 안 봐도 알겠다. 이거 뭐겠노? 또 어떤 내용? 지읒 기읒. 또 조건을 보여주는 거지. 이런 조건을 달성하면 많이 보여주더라, 미소를. 어떤 조건이겠어? 스킨십, 피드백. 넌 혼자가 아니야. 나는 너를 신경 쓰고 있어. 이런 모든 것들. 간다. 너가 그들을 봐줄 때. 이 그들 누구야? 시력 있는 애기들. 시력 있는 애기들한테 자꾸 보여주는 거야. 또 뭐 하더라? 더 나아가서 better still. 여전히 더 나아가서 뭐 해주더라? 다시 한 번 더 또 웃어주더라. 또 사회적 행동을 하는 거야. 누구한테? 어이? 잠깐만요. 이거 아기들 아닌데, 이거 baby 아닌데. 이거 일찍 만들었기 때문에, 일찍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오르고 있어요. 애기 아닙니다. 이거 절대 애기가 아니에요. 너가 웃어준다. 어? 아, 백이 미안해요. 어, 아기 맞다. 그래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내가 오늘 어제 일찍 같이 왔다. 어, 어제 일찍 같이 왔다. 그래도 오늘 또 여기 또 7시 전에 왔다. 자, 누구한테 미소를 보여줘 다시? 애기들한테 맞아. 그러니까 이거는 누구야? 이것도 너가 볼 때, 누구를 볼 때? 이거 아기들이지. 내가 아기들을 자꾸 봐. 보고 보기만 하는 게 아니고 더 나아가서 애기한테 뭐 해줘? 이거 애기 맞아. 애기한테 뭐 해줘? 나도 웃음을 보여주는 거야. 나도 미소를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애기들은 뭐 한다? 많이 웃는. 마지막에 있는 them 때문에 헷갈리면 안 된다. 아기 맞대. 둘 다 아기 맞다 했대. 응. 여기까지 할게.